좋았어.
죽어라.
충격파 격돌. 당신에게 격돌.
산산껍질.
한 개 해놓고.
곧 광역 데미지. 당신에게 자축. 충격파 격돌.
따라올 때 조심해야 돼.
충격파 격돌.
저렇고.
생선 이 개깡구야!
상계 먼저.
산산껍질.
이번에 열상 있는 타이밍 아파요.
곧 광역 데미지. 고치. 당신에게
홍중기 쓰고. 본진 역산.
충격파 격돌. 당신에게 격돌.
할머니 바지토 있으면 하나 깔아주세요.
당신에게 가세요. 바지 5, 4, 곧 광역 데미지.
창개고.
당신에게 감동.
비집고 들어오지 마요.
당신에게
마주. 충격파 격돌. 충격파 격돌.
생선 이 개깡구야! 생선 이 개깡구야!
이번에 생존기 아낄 수 있으면 아끼는 게 좋아요. 한 개 미리 해놔도 다음 게 아픈 거임.
곧 광역 데미지. 당신에게 충격파 격돌. 당신에게 격돌.
이번에 육수님 봐줄 수 있으면 한번 던져주세요. 이번에 생존기 올려야 되고, 치물이나 생석 있으면 하나 먹어야 돼요. 제집 주시고. 아픈 타이밍이에요.
고치. 곧 광역 데미지. 당신에게
아끼지 말고 생석 치물 먹어야 돼.
수호예요.
다 살았고. 벽만 잘 깔죠.
충격파 격돌.
올 때 조심. 탱병 온다. 부활 좀 바로 해주세요. 고객님 부활 좀 바로 해주시고. 남은 거 다 쓰는 타이밍이에요.
산산껍질.
생석 치물 다 써야 돼요 이번엔.
곧 광역 데미지.
밖으로 뛰세요.
당신에게
있는 거 전부 좀 다 써줄래.
마주.
본진 역삼이가 아직.
신의 축복.
Swap.
본진 다이아, 본진 다이아.
충격파 격돌.
당신에게.
충격파 격돌.
벽만 잘 깔아요. 전부 오는 거 아무나 넣어주세요.
빠빠빠빠빠빠빠빠빠.